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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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가자, 가자. 해보자, 해보자.
자, 여기서도 잘 넣지 못하면서 리카까지도 마무리를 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인사이드. 자, 반대로 다시 인사이드 갑니다. 김지영. 신지현 돌파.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허. 아, 오늘 뭐 신한은행 선수.
오, 아, 여기서도 실책이 나오는군요.
아하, 네.
자, 우리은행 오늘 경기 두 번째 실책.
네.
홍유순 2초. 자, 미루면 안 되죠. 던집니다. 리바운드 홍유순. 라인 확인하고 던지는 최이샘. 놓쳤어요. 10여 초의 시간입니다. 신지현, 자, 뚫었어요. 던집니다. 놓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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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가자, 가자. 해보자, 해보자. 수비를. 자, 지금 한 타임만 수비하러 갔을 때 two-man game 하면 블레이크야.
신지현. 자, 갇혔나요? 짧게 나왔고요. 공 잃어버립니다. 이민지 스틸. 신지현에게, 자, 가운데 뚫었어요.
자, 네.
신지현! 오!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아, 악몽을 꾸고
놀랍네요. 네.
있는 신한은행 2쿼터입니다. 그리고 파울.
아, 이거는 사실 박혜미 선수가 미스하면서 완벽하게 오픈이 됐던 상황이었는데,
네. 아, 지금 신한은행 선수들이 부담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나요?
네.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신한은행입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많이 부여받는 거겠죠.
자, 김지영 던집니다. Block shot!
자, 네.
이민지의 block shot!
자, 지금 김지영 선수가 마음먹고 들어가.
사이드 스텝. 자, 정확히 볼을 긁어냈습니다.
아, 정확히 써냈어요.
이민지 블락. 신지현. 자, 인사이드 최이샘. 다시 나왔고요. 홍유순 골밑 들어갑니다.
자, 네. 드디어 한 골 터졌습니다.
자, 이 쿼터 첫 득점이 이제 터지는 신한은행 홍유순. 어렵게 어렵게 첫 득점 나왔어요.
네. 자, 이제
9초, 7초, 신지현. 구슬 던집니다. 석점. 김단비 1초. 자, 길게 던져보는데요. 전반전이 정리가 됐습니다. 우리은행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7점을 앞서갑니다.
네, 뭐 이 쿼터는 신한은행 입장에서 빨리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지금 뭐 극도의 얕은 안주를 겪으면서 단 2점에 뭉기고 말았었는데.
네.